안녕하세요, 선배님들. 우리 윤스키 TV 월요일 저녁 라이브 방송을 사랑해주시고 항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지난주에 백 회 방송 때 많은 분들 와주셨고, 방송 후에 줌 모임도 하고, 그리고 또 인스타그램에 댓글 남겨주시고 또 댓글 남겨주시고 소감 남겨주신 분들께 상품도 드리고 했는데요. 또 후원해주신 <laughs> 레아 농장의 이신영 선배님도 계시고, 저도 또 어, 준비한 책도 이렇게 선물로 드리는데, 어, 그 제가 드릴 수 있는 책은 어, 발송드렸고요, 오늘. 그리고 이제 그 다른 선물, 그 비트즙을 아, 맛있게 갈아가지고 주시는 레아 농장의 이신영 선배님께서는 함께 배송하시는 날짜에 맞춰서 개인 문자도 드리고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열 분, 열 분 해서 스무 분께 이렇게 선물을 어, 발송해 드리도록 했고요. 이제 윤스, 윤스키 티비에서 이제 라이브 방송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조금 개편을 하려고 하고 있어서 어, 당분간 어, 라이브 방송 백 회 했던 건 시즌 원으로 저희가 마, 마무리하고요. 그리고 시즌 투는 또 어떤 모습으로 뵙게 될지 잘 구상해서 또 뵙도록 할게요. 어, 인스타그램이나 제 단톡방이나 혹은 여기 유튜브에서 공지를 올려드릴 테니까요. 어, 좋아요나 그 알람 설정, 알림 설정인가요? 그걸 꼭 해주시면요, 어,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어, 구정 잘 보내셨기 바라고요. 구정이라는 걸 통해서 다시 시작하는 새로운 마음으로 어, 멋진 한 해, 우리 정말 비범한 한 해 함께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도 힘내시고요. 우리 함께 해주신 선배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걸로 인사드리겠습니다.